사무엘상 1장 보겠습니다. 1장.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는 자가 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줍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으니 하나의 이름은 한나요 하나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는 자식이 있고 한나는 무자하더라. 이 사람이 매년 매년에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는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 제물의 분깃을 그 아내 브닌나와 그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로 성태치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로 성태치 못하게 하심으로 그 대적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동하여 번민케 하더라. 매년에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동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뇨? 내가 그대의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뇨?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때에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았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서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가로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나를 생각하시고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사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동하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한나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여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나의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동됨이 많음을 인함이니이다. 엘리가 대답하여 가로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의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기를 원하노라.
가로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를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 수색이 없으니라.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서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 아내 한나와 동침하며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한지라. 한나가 잉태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구하였다 함이더라. 아멘. 오늘은 브닌나와 한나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브닌나와 한나에게는 하나의 남편이 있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이 뭐냐면 엘가나예요. 그러니까 엘가나라는 사람에게는 브닌나와 한나라는 두 부인이 있었어요. 근데 브닌나는 자식이 있었어요. 자식이 있었는데 한나에게는 하나님이 자식을 안 주셨어요. 그러니까 브닌나가 한나를 멸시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자식 없으면은 무자하면은 저주를 받은 걸로 여겼어요. 저주를 받은 걸로. 저 사람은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자식이 없구나 하면서 저주받은 존재로 여겼어요. 그러니까 브닌나는 자식이 있으니까 한나한테 자식이 없다면서 멸시하고 무시하고 저주받은 사람으로서 자꾸 말을 하니까 한나가 기분이 나쁜 거예요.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원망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신앙이라는 것, 이 말씀을 들을 때 이걸 온전히 해석하고 온전히 풀지 못하면 하나님의 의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제사장이 누구였냐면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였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타락한 제사장이었기 때문에 자기 성전에 오는 성도들의 그 문제를 정확히 짚어주고 풀어주고 가야 될 바를 제시해 주질 못했어요. 이 타락한 제사장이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볼 때 온전히 그걸 풀어서 무엇이 문제고 어떻게 가야 될지를 정확히 안내를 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도 어떤 교회는 전도도 잘 되고 교회 건축도 되고 교회 성장도 잘 되고 너무 되는 게 다 잘 되는 거예요. 사업도 잘 되고 자식도 잘 되고 남편도 잘 되고 아주 큰 소리 치는 거죠. 하나님께 내가 축복을 받아서 이렇게 내가 잘 되고 형통됐다면서 자기를 높이고 자랑하고 자기를 자긍하게 되는 거죠. 근데 반대로 잘 안 되는 교인들이 있어요. 잘 안 되는 교회가 있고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도 안 되고 앞으로 넘어졌는데 뒤통수가 깨지고 뒤로 넘어졌는데 코가 깨지는 이런 집안이 있고 그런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뭘 해도 안 돼. 기도해도 안 되고 전도를 해도 안 되고 헌금을 해도 잘 안 돼요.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이같이 잘 되는 사람은 안 되는 사람을 보면은 참 저 사람은 무슨 죄를 저렇게 많이 져서 안 될까? 더 회개하시오. 더 하나님께 <clears throat> 지극적 정성으로 회개하시오. 헌금을 더 하시오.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 한나와 같이 되는 일이 없는 사람은 마음에서 원망이 일어나고 질투가 일어나고 분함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가 뭔데 나를 무시해. 원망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아셔야 돼요. 여기서 브닌나는 누구냐면은 육신에서 난 걸 얘기하는 거예요. 육신에서 난 것. 우리가 제사장 그 성전에서 바리새인이 와서 기도를 하잖아요. 나는 십일조도 내렸고 헌금도 했고 금식도 했고 이렇게 하나님께 난 참 의롭게 살았습니다. 그게 다 자식인 거예요. 그것이. 금식 기도하면서 뭐 받은 것이 있고 문제가 해결이 되고 전도해서 막 10명, 20명, 100명 교회를 건축하고 그게 다 자식인 거예요. 그게 다 자기의 자부심인 거예요. 자기의 자부심, 자기의 어떤 성과물, 이게 다 자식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 브닌나로는 육신의 열매를 얘기해요. 육신의 열매, 눈에 보이는 거 있죠. 내가 이렇게 10년 교회를 개척했더니 교회가 이렇게 건축되고 사람이 많이 모여서 이렇게 내게 하나님께 축복받았다고. 그게 바로 브닌나의 자식인 거예요. 근데 한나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한나는 영을 얘기하는 거예요. 영을. 한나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는 육신이 있고 우리 영이 있는 거예요. 근데 한나는 뭐예요? 한나는 아주 자기 마음에 질투와 원망과 시기가 일어나서 괴로운 거예요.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 타락한 영의 마음인 거예요. 누군가 나를 격동시킬 때, 누군가 나를 자극할 때 내 마음속에 죄가 나오는 거야. 아, 내가 타락한 죄인이구나. 내게 선한 것이 없구나. 내게 의로운 것이 없구나. 이걸 깨닫고 <clears throat> 한나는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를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면서 뭐라고 기도하냐면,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나를 생각하시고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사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러니까 뭐냐면 한나는 어떤 기도를 한 거냐면 하나님께 나를 드리겠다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나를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면 여호와께 드리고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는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고린도 전서에 보면은 남자는 머리에 뭘 쓰면 안 되잖아요. 여자는 머리에 뭘 꼭 쓰라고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남자라는 건 그리스도가 머리가 된 사람을 얘기해요. 그리스도가 머리가 된 사람은 뭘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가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그리스도가 되지 않은 사람은, 여자는 뭘 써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 말하고 자기 뜻을 표현하고 자기 생각대로 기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는 의미로 머리를 쓰라고 한 거예요. 이와 같이도 우리 영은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오셔야, 그리스도가 오셔야 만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오시면 어떻게 돼요? 오직 <clears throat> 머리를 대지 않겠다는 거예요. 오직 그가 머리 되심을 알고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나는 백일 기도를 해요. 백일 기도. 그러니까 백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끝나는 때를 백이라 그래요. 내가 끝나는 때, 내 뜻, 내 욕심, 이기심, 내 마음대로 하려는 것, 이게 끝나는 것이 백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100세에 자기가 끝나잖아요. 자기 육신의 기운이 끝나버리잖아요.
경수가 끝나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끝났을 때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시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은 돈이나 물질이나 이런 외부적인 풍부함으로 만족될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이 오셔야만이 우리 영혼은 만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셔야만이 우리 마음속에 평안이 있고 만족이 있고 평안이 있고 안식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돈이 있어도 우리 마음은 안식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나는 그 100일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100일 기도를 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내가 온전히 나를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께서 내 안에 있는 질투와 원망과 미움이라는 그 이기심, 타락한 성품을 완전히 죽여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연합돼서 완전히 내가 끝났다는 얘기예요. 내가 끝났을 때 그리스도가 오게 된 거예요. 그리스도가. 그래서 한나는 100일 기도를 끝나고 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이라는 선지자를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사무엘은 그리스도를 예피해요. 그리스도를. 그래서 한나는 사무엘을 얻고 나니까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또 많은 자식을 주셨잖아요. 그건 뭐냐면은 어떤 이런 눈에 보이는 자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그런 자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얻고 나니까 <clears throat> 이 일 저 일들도 순조롭게 다 풀려나갔다는 거예요. 그게 성경에서 나오잖아요. 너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아라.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먼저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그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전도를 하고 사업을 하고 교회 활동을 하는데 잘 안 되는 거예요. 누구는 막 전도도 잘하고 누구는 하는 일도 잘 되고 그런데 나는 되는 일이 없어.
원하는 대로 되지가 않아. 오히려 마음속에서 원망이 일어나고 근심이 일어나고 질투가 일어나고, 이게 바로 우리 한나, 우리 안에 있는 영혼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예요. 그것을 하나님께 회개하기 위해서 주님께 나가는 거예요. 나를 주님께 드리고 주님께 나가면 주님께서 그것을 없애주시는 거예요. 100일 동안. 그러니까 이 물리적인 100일이 아니라 내가 끝나는 100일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니까 자기가 끝나고 이삭을 약속의 자녀를 주셨잖아요. 그와 같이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한나처럼 이 마음 안에서 격동함이 일어나야 돼요. 이게 교회 안에 보면, 세상을 보면은 다 그 육신의 정욕으로 행해서 일어나서 잘 된 게 있어요. 아, 누구 집사는 잘 되고, 누구는 막 취업도 잘 되고, 돈도 잘 벌고, 진짜 좋은 남자도 잘 만나고, 사업도 잘 되고, 그런데 나는 되는 일이 없는, 풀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때 사람이 격동하게 되는 거예요. 그 격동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걸 꼭 참으면 안 돼요. 그걸 감추시면 안 돼요. 내 마음속에 아직도 이런 분노가 있고, 이런 시기심이 있고, 질투가 있고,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있구나. 이걸 갖고 하나님께 나가서 괴로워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통곡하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걸 그걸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선교하고 교회에서 봉사활동하다가 한나 같은 마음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속마음을 자꾸 하나님께 감추시면 안 돼요. 내가 의로운 척, 선한 척, 나는 마음이 넓은 것처럼, 또 나는 뭐 된 것처럼 이렇게 자꾸 자기를 가리면 안 돼요. 그 자기 마음의 솔직한 마음을 하나님께 토해내고, 제 마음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제 마음이 이렇습니다. 제 마음에 이런 악함이 있습니다. 이렇게 괴로워서 하나님께 나가야 돼요. 그래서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영이 가난한 자가 천국이 저희 것임이 된다 그랬어요. 내 영이 가난한 걸 알아야 돼요. 브닌나를 통해서 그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그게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원받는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브닌나 같은 사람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브닌나 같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을 통해서 자기 안에 깊은 죄가 드러나서 하나님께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올라가서 애통하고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타락한 <clears throat> 제사장은 그걸 분별하지 못해요. 자꾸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해석을 잘못해서 자꾸 사람을 오해해서 엉뚱한 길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너도 열심히 하면 저 사람처럼 될 수 있어. 너도 수고하면 저 사람처럼 저렇게 복을 받을 수 있어. 이렇게 잘못된 길로 인도할 수가 있어요. 아니면 당신은 왜 이렇게 죄만 짓습니까? 왜 이렇게 세상에 취해 있습니까? 포도주에 취해 있습니까? 이렇게 엉뚱한 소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죄를 짓지 말고 의를 행하십시오. 이렇게 잘못된 길로 이끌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의 원통함과 격동됨을 인하여 하나님께 통곡하고 회개해서 우리 마음이 완전히 씻어져야 돼요. 그래서 18절에 그러잖아요. 여종이 당신께 은혜를 입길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수색이 없으니 이렇게 나오죠. 얼굴에 수색이 없어요. 기도하면서 마음속에 모든 자아, 원망, 원함이 싹 비어진 거예요. 싹 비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그때 하나님께서 한나를 잉태하게 하고 아들을 주셔서 사무엘이라 했잖아요. 사무엘이라. 그래서 이것은 그리스도를 어떻게 우리가 낳았는지 예표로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런 걸 잘 보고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엉뚱한 길, 한나의 길을 가지 못하고 브닌나의 길을 가게 되는 거예요. 브닌나의 길을 가면 그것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 거예요. 한나의 길을 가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격동하는 자를 통해서 나를 자극하는 자, 나를 찔러대는 악인이 있어요. 그 찔러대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걸 통해서 내 마음속에 이렇게 죄가 많구나. 그런 원통함. 내 안에는 진짜 그리스도가 없구나. 내 안에는 선함이 없구나. 내 안에는 평안이 없구나. 내 안에는 자비가 없구나. 하나님의 사랑이 없구나. 이걸 깨닫고 애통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걸 통해서 애통하고 원통하고 격동됨이 많음을 인하여 하나님께 나가는 거예요. 돈이 없어서 애통한 게 아니고, 사람이 없어서 애통한 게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없어서 그런 원통함과 격동됨으로 주와 함께 나가서 회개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모든 이기심, 질투심, 원망, 남과 비교하는 것, 높아지고자 하는 것, 또 우울해하는 것, 이게 우울해하는 것도 그것도 교만이에요. 내 생각대로 안 되니까 우울해지는 거예요. 예, 그런 걸 하나님께서 깨끗이 청소를 해주시는 거예요. 물론 이것이 단번에 되는 건 아니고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내 마음에 죄가 보이는 것도 한 번 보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계속 보여줘요, 하나님이. 한 번에 청소할 수 없어요. 워낙 인간의 마음이 깊고 깊은 그런 무저갱이기 때문에 그 안에 죄를 다 청소하는데 시간이 걸려요. 아브라함도 17년 걸렸잖아요. 14년인가 17년인가. <clears throat> 70세 하나님을 만나서 100세 이삭을 낳았잖아요. 그렇게 금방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그것을 청소해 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사장을 잘못 만나면은 해석을 잘못해갖고 분별을 못 해주는 거예요. 엉뚱한 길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나의 길을 가셔야지 브닌나의 길을 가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한 번만 듣지 말고 자주 들으세요. 자주. 생각날 때마다 자주 듣고 어떤 길을 가야 되는가 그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자꾸 찔러주시는 거예요. 주변 사람을 통해서 찔러주시는 거예요. 다윗도 보세요. 사울을 통해서 계속 찔러주잖아요. 찔러주니까 계속 다른 박질을 해서 주님이 이끌어주시는 길을 가잖아요. 다윗이 뭐라 그래요? 나는 먼지가 나이다 이러잖아요. 나는 먼지가 나이다 하나님 앞에. 그런 고백들이 매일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삶 속에 나를 찔러주는 존재들이 있어요. 브닌나 같이 나를 격동시켜주는 존재들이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선함이에요. 그것이 그 하나님의 선함을 받으시고 항상 주님께 나와서 애통하고 자기를 내려놓고 주님께 회개하는 삶, 자기를 씻어달라는 삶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씻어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